네, 안녕하세요. 빨간적입니다. 네, 스파클링 야쿠르트죠. 개당 천오백 원, 다섯 개가 무료죠. 프레딧에서 나눠주는 거고요. 신규 기존 회원 다 가능합니다. 신규는 오천 원 친구 추천 포인트 받을 수 있고, 가입 안 된 분들은 그 다음에 백 원 상품도 가능하고요. 어, 네, 스파클링 야쿠르트가 이렇게 비싼가요? 신규 회원들은 네, 오천 원 친구 추천 적립금 주고, 네, 프레딧 인기 상품을 백 원에 담을 수 있는 건데, 적립금은 하루 이틀 후에 들어오니까 하루 이틀 후에 주문하는 게 좋겠죠. 네, 유튜브 영상입니다. 유튜브 사이트고요. 여기서 좋아요를 누르면 되는데, 네, 오른쪽 하단에 어, 네, 여기 점 세 개를 누르고 설명을 누르면은 네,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스파클링 야쿠르트. 어, 영상에 일단은 네, 게시글에 좋아요를 누르면 되죠. 네, 좋아요를 누르고 그 다음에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공유를 합니다. 공유를 하는데 아래쪽에 나와 있는 네, 해시태그를 같이 공유를 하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음, 네, 하단에 어, 이벤트 참여 양식, 양식에다 입력하면 됩니다. 뭐 방법은 간단해요. 좋아요 누르고 하면 되겠죠. 좋아요 누르고 에스엔에스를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해시태그 꼭 입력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음, 하단에 참여 양식에 양식을 입력하면 되고, 어디 에스엔에스에 있는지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영상 댓글에다가 소문내기 완료라고 네, 기재를 하, 하면 됩니다. 어, 해시태그 꼭 입력하셔야 되고, 음, 자세한 사항은 네, 고정 댓글에 같이 달아드릴 거고요. 지금 좋아요가 백구십구 개밖에 안 되니까 참여자가 적겠죠. 뭐 백 퍼센트 당첨 이벤트고요. 네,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기존 회원, 신규 회원 모두 받을 수 있으니까. 어, 그리고 참고로 프레딧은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배송료가 들지 않습니다. 추후에 쿠폰으로, 네, 프레딧 사이트에 쿠폰으로 들어온다고 하니까는, 어, 그때 같이 모아서 한 번에 주문해도 되겠죠. 뭐 배송비가 어차피 안 드니까. 네. 참고로 오천 원 들어온 거는, 네, 저 같은 경우에는, 네, 이거를 자주 사 먹죠. 네, 다섯 개에, 네, 천백 원입니다. 곱하기 다섯 세트를 주문하면 되니까 낱개로, 네, 스물다섯 개가 오겠죠. 한 일주일은 행복하게 먹을 수 있겠죠. 네, 오백 원 내면은, 오백 원 내야겠죠. <laughs> 오천오백 원이니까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링크는, 네, 고정 댓글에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